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이북 리더기와 같이 쓰려고 블루투스 쓰리키 키보드를 주문했어요. 함께 볼까요? 짠! 오늘의 주인공 블루투스 쓰리키 키보드예요. 딸깍딸깍 소리가 굉장히 기분 좋죠? 청축이라서 그렇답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메인인 쓰리키 키보드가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가 이렇게 함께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명서? 그, 네, 알 수 없는 내용들이 주르륵 적혀져 있는 설명서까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키캡을 먼저 갈아 끼우고 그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짠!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제가 이거 끼우려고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해외 배송이라 너무 늦게 온 거 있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진짜 청축이죠? 그치만 저희 목적이 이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이북 리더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각각의 키 세팅을 해줄 텐데요. 바로 가보실까요? 우선 컴퓨터와 키보드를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엘프키 사이트를 찾아 방문해줍니다. 그리고 운영체제 종류에 따라 알맞게 선택하여 다운로드 받아주시면요. 키 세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창이 뜨고요. 저는 이전 페이지, 새로 고침, 다음 페이지로 설정해줬어요. 이렇게 설정이 완료된 다음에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페어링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이렇게 바로 확인이 돼서 바로 페어링 연결을 해줬고요. 그리고 페어링이 완료된 건 소리로 알 수 있어요. 바로 이 소리요. 일단 페어링은 완료되었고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야겠죠? 저는 밀리의 서재로 들어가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체크해봤어요. 그리고 아무 책이나 클릭해서 들어가 봅니다. 저도 첫 키 세팅이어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눌러봅니다. 제대로 돼야 될 텐데. 오, 다음 페이지가 제대로 동작하네요. 이전 페이지도 제대로 되고요. 새로 고침도 제대로 되는 걸 볼 수 있네요. 오, 신기해요. 오늘은 이렇게 블루투스 키보드 키 세팅까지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